Tie like a shooting star. Boy, you're like a work of art. Say that you're mine. You know you got all my heart. Follow you wherever you are. I'm by your
안녕, 어서와. 누가 시킨 건 아닌데 내가 하고 싶어서 셀프로 준비했어. 자, 지금 말투가 어색하다고 나가지 말아줘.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 자, 그럼 일단 쿠션. 롬앤 누제로쿠션. 나는 이게 롬앤 제로 쿠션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했거든? 아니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의 제로 쿠션? 근데 오히려 클리어 쿠션이랑 오히려 더 비슷하더라고. 굉장히 가볍고 촉촉하고 매끈하게 발려. 그리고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 여기 모공 커버 같은 것도 되게 잘 됐고 들뜬 부분도 하나도 없어. 피부 표현 진짜 왔다 이쁜 것 같아. 내가 안 그래도 클리어 쿠션은 다 쓴 지 오래됐거든. 그래서 리필을 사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몇 년이 됐는지 몰라. 그래서 나는 쿠션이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 그냥 다른 것들 쓰고 있었는데 어머, 이게 클리어 쿠션 같으면서도 더 좋은 거야. 그래서 클리어 쿠션을 리필을 살 필요가 없게 된 거지. 이게 게으른 것도 도움이 될 때가 있다니까. 덕분에 헛돈을 쓰지 않았잖아. 너무 초췌하니까 립 한번 다시 발라주고 이거는 이따 또 바를 거라 이따가 알려줄게. 그리고 컨실러는 아르마니 컨실러야. 사실 이거를 자주 쓰는 건 아닌데 오랜만에 가지고 와봤어. 사실 나는 요즘 컨실러를 잘 안 하거든. 내가 반말 모드로 영상을 찍는 걸 꼭 해보고 싶었어. 근데 왜 해보고 싶었냐면은 반말 모드로 하는 영상들을 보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은 거야. 친밀감도 갑자기 확 생기고 내가 자주 보던 사람이 아닌데도 되게 친구 같고 그래가지고 이걸 보는 너와 좀 이렇게 친밀감을 갖고 싶었어. 그래서 나는 오늘 찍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이벤트성이 아니라 그냥 계속 반말로 진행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있어. <laughs> 근데 만약에 반말로 하는 게 기분이 나쁘다면 어쩔 수 없지. 쉐딩은 홀리카 홀리카 cool tone 컬러의 쉐딩이야. 나는 cool tone shading을 더 자주 써. 이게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 턱을 깎고 싶은 만큼 깎아. 쭈쭈쭈쭈. 턱을 뾰족하게. 그리고 한껏 올라온 나의 볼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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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앞으로 들어와서 가려줘. 안 가려지지? 그럼 한 번 더 해. <laughs> 계속 깎아. 계속 깎아. 살짝 나는 얄쌍한 코를 좋아하는데 내 코는 조금 두께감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좀 깎아주는 편이야.
이렇게. 그리고 쉐딩 컬러 묻혀서 눈썹도 자연스럽게 채워줄게. 요즘 앞머리를 만든 이후로 눈썹을 진짜 대충 그리고 있어. 근데 만약 이런 걸 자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진짜 내 친구들한테 하는 것처럼 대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너무 깜짝 놀라서 다 사라질까 봐. <laughs> 그리고 나는 친구들한테 진짜 거의 안 숨기고 모든 거를 말하는 타입이라 진짜 여기서 내 모든 거를 말하는 날이 올 수도 있겠어. 지금 이렇게 눈썹을 맹들어주고 오늘 확신의 봄웜상 메이크업을 한다고 했잖아. 그럴 때마다 쓰는 내 몇 가지 팔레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어. 이거는 내가 진짜 애정하는 팔레트 중에 하나거든. 이거는 Aperire 팔레트 인블룸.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서 요 핑크 컬러를 써줄게. 나는 이 컬러를 그대로 느끼고 싶어서 손으로 바를 거야, 오늘. 이거를 눈화장은 확대를 해서 보여줄게. 이걸로 베이스를 자연스럽게 깔아줄게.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 오늘 내가 할 메이크업은 그래도 색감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 그런 좀 과즙미 있는 상큼한 메이크업을 할 거야. 그럴 때 쓰기 좋은 팔레트야, 이거는. 그래서 봄웜인 사람들은 연한 핑크의 섀도우 팔레트를 무조건 하나씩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팔레트도 하나 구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 두 번째로 완전 여기 진한 핑크가 있거든? 약간 요런 컬러거든? 색감 진짜 예쁘지? 여기 눈 끝자락 쪽에 살짝만 포인트를 줄 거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생기 있는 생화 꽃잎. 근데 연한 메이크업을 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진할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색감? 그래서 살짝씩만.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만 넣어주고 눈 여기 속눈썹 라인에도 살짝만 터치해서 붉은 눈망울을 자연스럽게 연출해줄게. 눈에 약간 붉은 생기가 들어가니까 되게 예쁘더라고. 포인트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진한 컬러. 약간 아이라인 스무징용으로 있는 컬러다 보니까 좀 진해. 그래서 또 이렇게 손에다가 덜어. 그리고 삼각존. 그래서 요 정도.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 오랜만에 쓰는 펜슬 아라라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는 펜슬 아이라이너가 너무 어려워. 라인 끝을 풀어줄게. 그리고 이 팔레트가 진짜 대박인 게 글리터가 너무 예뻐. 그래서 요렇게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 5개가 글리터야. 그래서 내가 엄청 고민을 했거든. 어떤 걸 쓸까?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글리터야. 요거를 써보도록 할게. 약간 요런 느낌.
아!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이게 실제로 보잖아? 너무 예뻐! 애교살에도 조금씩 얹어줄게. 약간 이런 느낌. 와, 나 지금 진짜 너무 덥다. 지금 내 요 오른쪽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창이거든? 그래서 햇빛이 막 들어오는데 너무 뜨거워 죽겠어. 지금 앉아있는데 엄청 땀차. <laughs> 날씨가 이게 말이 돼? 자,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할 건데 내가 좀 말을 빨리 잠깐 해볼게. 근데 미리 말하는데 내가 직접 써봤는데 진짜 좋아. 내가 오늘 쓸 마스카라는 지베르니밀착픽싱마스카라. 이게 나같이 무쌍이나 직모인 속눈썹에도 진짜 처짐 없이 선명하고 또렷하게 이렇게 속눈썹 연출이 가능해. 완전 자기주장 강한 직모 속눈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롱 래쉬고 볼륨이고 그냥 컬링이 무조건 1빠야 나한테. 제일 중요해. 근데 이게 너도 나도 모두 알고 있는 글로우픽에서 컬링 마스카라 부문에서 18주 연속 1위를 했대. 그래서 이미 검증된 제품이다. 컬러를 보여주자면 소리 일단 엄청 커. 그래서 컬러는 블랙, 블랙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블랙 브라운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진짜 좋은 게 내가 너무 좋아하는 표현이야. 이게 브러쉬도 브러쉬인데 포뮬러 자체가 엄청 가벼운 느낌이야. 그래서 뭉침 없이 이렇게 한 올 한 올 엄청 잘 발려. 그리고 롱 래쉬 진짜 장난 아니지 않아? 차이 짱이지? 여기도 뷰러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실 내가 지금 이 촬영이 두 번째야. <laughs> 어제도 찍었는데 그래서 내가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어제 똑같이 이렇게 하고 어제도 진짜 더웠거든. 근데 엄청 밖에 돌아다니고 어제는 밤에 조깅까지 했었어. 그리고 들어와서 씻으려고 하는데 속눈썹 컬링이 그대로 있는 거야. 물론 완전 100%, 120% 완벽까지는 아니었는데 솔직히 그것까지는 아니었는데 한 95%? 진짜 거의 유지가 된 거야. 그래서 이거는 내가 좀 당당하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 마스카라가 올리브영에서만 단독으로 원플원 행사를 지금 하고 있어. 요렇게 원플원 기획 세트로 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면은 친구랑 반땡해가지고 얼마나 개이득이야. 요런 또 기회 알뜰하게 챙기면 좋으니까 올리브영으로 구경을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여기서 첫 번째 요 컬러로 블러셔를 해줄게. 옆에 글리터 잘 안 묻게 조심조심해서 오늘은 좀 상큼한 메이크업이니까 여기 요 앞쪽에다가 발라볼게.
약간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은 지금 내가 연하게 바르고 있는데 요거를 발라볼 거야. 이거는 봄웜들한테 진짜 립 추천하고 싶어. 내가 어쨌든 로드샵 위주로 자주 가지고 오는데 이거는 너무 예뻐서 꼭 보여주고 싶었어. 이런 컬러 너무 예쁘지? 진짜 딱 사랑스러운 핑크 코랄. 솔직히 이거 공음에서 쳐가지고 색 보면은 진짜 이상하거든? 진짜 이상한 막 딸기 우유빛 색깔인데 이런 컬러야. 진짜 예쁘지? 완전 진짜 딱 핑크 코랄. 그냥 핑크 코랄. 그리고 만약에 립에 생기를 좀 더 주고 싶다 하면은 안쪽에만 좀 더 진한 붉은 컬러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면 될 것 같아. 잠깐 머리 내리고 하고 올게. 좀 요렇게. 어우, 시원하다 야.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내 영상 끝까지 봐줘서 너무 고마워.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 잘 가!